올해 초부터 게임업계의 핫 이슈였던 넥슨 매각 소식과 관련하여 드디어 예비 입찰 후보 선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5개의 업체가 선정되었으며 텐센트, 카카오, MBK 파트너스, 베인 캐피털, 그리고 해외 서포먼스 한 곳입니다. 전에 인수 의사를 밝혔던 넷마블은 후보에서 제외되긴 했지만 후보 중 하나인 MBK 파트너스와의 협력을 통해 간접적으로 참여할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2월 말경 넥슨 인수전에 뛰어들 것이라는 얘기가 나온 EA, 아마존, 월트 디즈니 등의 이름이 없다는 것도 눈에 띕니다. 아무튼 예비 입찰 후보들 중에 가장 강력한 후보는 역시 텐센트이겠지만 아무래도 중국 내부 사정 때문에 해외 투자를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 제 생각으로는 카카오 대 넷마블과 협력한 MBK 파트너스의 대결 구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야, 그래도 텐센트 빠지는 게 어디야 라고 생각한 당신, 아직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텐센트가 빠지는 게 확정된 것도 아니고 설사 직접 인수를 하지 않더라도 이미 카카오와 넷마블의 대주주인 만큼 어느 쪽이 넥슨을 인수하던 결국 텐센트의 입김이 끼치게 되어 있거든요. 그만큼 앞으로 있을 4월 본입찰에서 텐센트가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가 이번 넥슨 인수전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마블 코믹스의 캡틴 마블이나 디즈니의 라이온킹, 닌텐도의 포켓몬 등 인기 애니메이션, 게임 캐릭터를 주제로 한 실사화 영화들이 자주 등장하고 있는데요. 여기 전 세계의 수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게임의 영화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날쌘돌이 파란 고슴도치 소닉 더 해치혹이죠. 사실 소닉 시리즈를 영화화한다는 소식은 2014년에 처음 발표가 되었었지만 이런저런 사정으로 차츰 미뤄지다가 드디어 2019년 개봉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3월 5일 소닉 관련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테일즈 채널의 공식 트위터를 통해 드디어 주인공 소닉의 얼굴이 공개되었습니다. 짜잔! 아, 씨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오죽하면 소닉의 아버지 나카 유지도 이런 소닉이라면 용서할 수 없다 라고 말했을 정도죠. 이 사진이 공개된 다음날 또다시 테일즈 채널의 공식 트위터에 영화 스틸컷 한 장이 공개되었는데요. <laughs> 아, 이 정도면 거의 뻥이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영화 제작사인 파라마운트에서 확인한 결과 저 모습이 실제 영화 속 소닉이 맞다고 합니다. 소닉 더 해치혹은 올해 11월 8일 미국에서 첫 개봉 예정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까고 얘기해서 아예 개봉을 하지 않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여태까지 낚시였습니다 라고 하면서요.
블러드본, 다크 소울 시리즈로 유명한 프롬 소프트웨어의 신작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가 3월 22일 정식 출시됩니다. 세키로는 16세기 말 센고쿠 시대의 일본을 배경으로 하며 플레이어는 늑대라 불리는 닌자를 조종하여 그가 모시는 주군인 황자를 구출하는 것이 주요 스토리입니다. 세키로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다양한 플레이 방식인데요. 플레이어의 취향에 따라 검을 사용하여 적과 전면전을 벌이거나 닌자 의술을 사용하여 도끼, 수리검 등의 다양한 도구로 전투를 벌일 수도 있으며 와이어 액션을 사용하여 맵 이곳저곳을 자유롭게 누비고 잠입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검을 사용하는 전투의 경우 체간이라는 시스템을 도입하여 상대의 체간 게이지를 끝까지 채우면 자세를 무너뜨리고 적의 체력을 크게 깎을 수 있는 인살이 가능해지죠. 자신의 목숨마저 전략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회생술로 전작인 다크소울 시리즈와는 전혀 다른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세키로는 멀티 요소가 전혀 없어서 오직 싱글 플레이로 진행되기 때문에 개발사에서는 다회차 플레이와 멀티 엔딩까지 추가하여 플레이어가 다양한 방식으로 오랫동안 세키로를 즐길 수 있도록 배려했다고 하는데요. 시연회에서 다크소울 시리즈를 좀 해봤다던 기자들이 극 초반에 등장하는 미니보스에 all kill 당했다는 것을 보면 올해도 많은 게이머들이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은 소식이 벌써부터 들려옵니다. 지난 뉴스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라스트 오리진 다들 기억하시나요? 두 번이나 정식 오픈을 하고 구글 측의 성인 인증 오류로 화제가 되었던 라스트 오리진이 이번에 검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지난 3월 4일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갑자기 라스트 오리진의 앱이 노출되지 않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불과 며칠 전 매출 순위 6위까지 올라가며 승승장구 중이었던 만큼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확인 결과 구글 측에서 게임 내 성적으로 부적절한 이미지가 사용되었다는 이유로 앱을 정지시켰던 것인데요. 이 때문에 결국 게임사는 구글 측의 기준에 맞는 이미지를 사용하는 구글 버전의 검열판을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 검열판을 검수하는 데에는 너무나도 많은 시간이 걸렸고 검수를 여러 번 거부당하는 등 아예 입점조차 못하게 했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100장이 넘는 모든 이미지를 수정해야 하는 통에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게 되었죠. 결국 공지사항을 통해 기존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는 무검열판을 원스토어를 통해 서비스하겠다고 밝혔으며 원스토어 버전 사전 예약을 새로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이 더욱 논란이 되는 이유는 이미 라스트 오리진은 처음부터 게임물관리위원회로부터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을 받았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성인용 게임으로 등록된 적법한 게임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스토어마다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구글 측 의견도 존중해야겠지만 게임사 입장에서는 국내 심의기관인 게등위를 통해 인증을 받았는데 스토어 측에서 그 인증 자체를 인정하지 않겠다?
이 부분은 충분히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라스트 오리진은 3월 중순쯤 원스토어를 통해 새로 서비스될 예정이며 이로 인해 2개월 만에 오픈만 3번, 사전 예약을 2번 받는 기록적인 게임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소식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